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화분 다 만들어 가지고 말려서 사포질하고 또 스펀지로 다 닦아서 지금 또 선풍기로 말리고 있어요. 이 친구들 공방에 가지고 가려고요. 자, 이 친구들은 제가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여기 보세요. 꽃 화분 그리고 언밸런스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렇게 셔츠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요. 여기 구멍에는 제가 큐빅 한번 넣어 보려고요. 큐빅 넣어보면 이쁠 것 같아서. 그리고 이 친구는 그냥 언밸런스. 자, 여기는 긴 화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자, 이 친구들은 제가 현무암으로 찍어서 돌찍기 한 거예요. 돌찍기. 지금 선풍기로 스펀지질 해가지고 물칠 해가지고 다 말리고 있어요. 여기는 다 현무암으로 돌찍기 한 거. 여기 보세요. 많이 만들었죠? 자, 여기 또 언밸런스. 자, 이 네모난 사각 화분은요, 우유팩을 사이즈 맞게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장미 화분. 저는 꽃 화분이 너무 좋아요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이것도 현무암으로 찍어서 제가 꽃 붙였어요. 여기는 그냥 장미 화분, 제가 좋아하는 거. 이거 시커시커한 것은요, 말려가지고 제가 사포질해서 물칠해서 그래요. 물칠하면 물로 사포질 했으니까 닦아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제가 항아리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 친구는 다리를 제가 붙여줬어요. 길게. 근데 자, 다 꽃화분. 꽃화분이죠? 여기는 꽃이 많네. 자, 휘황찬란하게. 저는 꽃 화분이 좋아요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이렇게 많이 만들었답니다. 자, 여기는 아직 안 말랐어요. 안 말라서 이 친구들은 안 데리고 갈 거예요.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. 꽃 화분, 사각 화분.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다시 공방에 가져가려고 지금 말리고 있어요. 진짜 많이 만들었죠? <laughs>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. 많이 웃으세요. 제가 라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이 친구는 저 세상 갔다가 다시 온 친구예요. 그래서 거의 죽은 것 같이 생겨가지고 제가 옆에다가 그냥 놨는데 다시 살아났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올 봄에 갔다가 다시 돌아온 친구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 보세요. 아, 이 친구 먼저 보여드려야겠다. 이 친구가 18년 10월 28일 거예요. 18년도 거라 색깔이 다른 친구들하고 정말 틀려요. 그쵸? 자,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굉장히 많이 있죠. 수형이 다 목대예요. 목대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19년 4월 26일. 19년 4월 26일. 이 친구도 오래돼가지고 색감 괜찮죠? 제가 만든 화분. 자, 4월 26일 날 제가 이렇게 데리고 온 친구네요. 자, 이 친구는 작년 친구, 작년 10월 28일 친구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6월 4일, 19년 6월 4일. 수형 예쁘죠? 자, 토요일, 일요일 계속 비가 맞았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, 군산은. 그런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물러서 물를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죠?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세요. 따글따글하죠? 라울들, 저희 집에 있는 라울들이에요. 이 친구도 6월 4일 날 데리고 온 친구예요. 자, 목질화가 다 돼가지고 이건 3년, 4년 키운 거라고 하셔서 이 친구도 여기 보세요. 굉장히 짱짱하죠? 목질화가 다 돼가지고 색깔만 이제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. 자, 뒤에서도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? 자, 뒤에도 이렇게.
라울이에요. 라울. 저희 집에 있는 친구들. 이틀 동안 태풍비 다 맞고 여름 잘 버텨주고 이렇게 있답니다. 이 친구도 수형이 참 이쁘죠? 자, 수형 잡아주려고 제가 뒤에다가 솔방울, 여기 보세요. <laughs> 솔방울 이렇게 놔줬어요. 예쁘죠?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라울, 못난이 라울도, 이거 이 친구는 못난이지만 정말 사랑스러운 게 뭐냐면 거의 죽었다 생각하고 있다가 다시 살아나줬으니까 고맙죠. 그죠? 자, 이렇게 라울입니다. 이 친구가 제일 오래된 친구예요. 작년 10월 달에 데리고 온 친구니까. 수형도 예쁘지만 색감도 틀리죠? 묵은둥이들은 색깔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친구는 햇볕 굉장히 많은 데다 놔주고, 이 친구들은 약간 키가 커서 그냥 밑에다 놔줬더니 이렇게 푸릇푸릇하네요. 이제 제가 이 친구들 다시 위로 올려줬거든요. 예쁘게 잘 자라줄 거예요. 자, 수형들 예쁜가요? 수형 예쁘게 잡혔나요? <laughs> 저는 아직 고수는 아니기 때문에 초보라 그냥 열심히 잘 키워주고 사랑하고 그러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라울도 구경하시고 화분도 구경하시고, 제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라울이에요. 러우도 제가 자랑할 수 있는데 다음에 러우 보여드릴게요. 러우. 자, 이렇게 예쁜 화분들과 함께, 자, 항상 찰흙화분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벤트 방에 가시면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어요. 일요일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